자, 반갑습니다. 지금은 어, 오늘 어, 농장 사장님 생신도 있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여러가지 일도 있어서 지금 소양에 가고 있습니다. 소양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쪽으로 돌아가려고 했더니, 빠른 길로 돌아가려고 했더니 어, 시내 쪽은 아니지만 대가, 외곽이지만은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다른 길로 좀 살짝 한 십 분 정도 더 걸리는데 돌아가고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니면은 도착을 못해요. 시간 안에 여섯 시까지는 늦어도 가려고 지금 최대한 아는 길을 다 쪼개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밤이라 산세가 조금 으스하죠. 어, 지금 이제 영상을 이제 이런 녹화 영상을 고화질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 어, 이게 기-, 이런 기능이 있는지 몰랐네. 물론 되게 짧거든요. 짧은데 용량 자체가 엄청 커요. 예, 용량 자체가 엄청 커가지고 어, 급하게, 어, 급하게는, 어, 급한 거지. 지금 이 시간이면은, 에, 급하게 소양에 지금 왔습니다. 어, 저쪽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원래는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어, 어, 전주 쪽, 이쪽, 완주 이쪽 해가지고 외곽이다 보니까 차가 너무 밀려가지고, 아, 다른 길로 조금 돌아가더라도 그래도 아는 길이면서 좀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택해서 지금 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산, 산은 아니죠. 완전 산은 아니고. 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이게 케이스가 지금 없어요. 케이스를 일부러 뺐어요. 좀 멋있으라고 뺐는데, 어, 좀 빨리 달리면 밀, 밀리네. 예. 자, 카메라 상으로는 다 보이지만은 실제 지금 제 운전석에서 보면은 안개도 많이 끼고, 음, 어? 이 밤에 낚시하는 사람이 있네? 불 피고 와가지고 낚시하는 사람이 있네요. 와, 캠핑, 캠핑하네, 아예. 낚시하면서. 쓰레기는 잘 치우고 가셔야 될 텐데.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잘 치우고 가겠죠? 아, 제가 가는 곳은 완주 소양에서 진안 넘어가는 딱 그 사이, 올라가기 전 그 사이 농장입니다. 자, 자, 여기서 직진하면은 복잡하니까 이쪽으로 갈까? 아니면 산을 넘어갈까? 지금 고민입니다. 앞에 산 보이죠? 여기를 넘어가야 되거든요.
아니, 아니다. 우회전하자. 자, 전주 쪽으로 다시 빠지겠습니다. 여기 송광사 가는 길인데 이쪽으로 해서 저쪽 넓은 길로 나와서 거기서부터 쭉 직진만 하면 되기 때문에 늦어도 여섯 시까지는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 여섯 시에 도착해야 거기 사장님도 식사하시고 저도 인사하고 바로 와서 또, 음, 밥, 밥 먹을 준비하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게 자, 일단은 근처 가서 잠깐, 아, 근처 가서 다시 아, 키겠습니다. 운전에 좀 집중도 해야 되고, 물론 뭐 고정돼 있지만, 자, 안개 많이 꼈어요. 미세먼지인가? 안개가 아니라 모르겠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쭉 가다가 가다가 보겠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Let's go. 자, 다 왔습니다. 자, 왔다 왔다. 빨리 하고 가자. 자, 인사만 간단히 드리고 바로 가야 됩니다. 드디어 왔어. 딱 여섯 시에 도착했습니다. 여섯 시. 예상, 예상 시간 딱 도착했어요. 아마 거기 저기 시내로 돌아, 저쪽에서 외곽 쪽으로 돌아왔으면 못 왔을 뻔했어요. 아, 안 도착했으나, 네, 못 왔을 뻔했습니다. 자, 여기는 아, 다 오늘 냄새 왜 이렇게 나지? 이게 진짜 저 뭐야, 돼지 농장이기 때문에 냄새가 좀 납니다. 오늘따라 좀 멀리서 나네. 어, 날씨 때문에 그런가? 막 비 올라가고 그러니까 그런 거겠죠? 그렇죠. 여기도 아마 좀 떨어져 있어서 좀 무섭긴 할 거예요. 아, 다 왔기 때문에 아, 일단은 뭐 내부로 어차피 못 들어가기 때문에 어, 촬영 끄겠습니다. 일단 다 왔어요. 여기 건물 있습니다. 여기 한 칸 더 가야 돼. 아, 예. 자, 다 왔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일 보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도착. 자, 도착했습니다. 불 켜져 있네. 자, 자, 반갑습니다. 나중에 어, 또 뵙겠습니다. 김제너굴입니다. 오늘 일 왔지만 늦게 왔지만 마무리하고 빨리 끝내겠습니다. 바이.